두 번째 파트는 문화예술기획자 이야기인데요. 문화예술기획자를 꿈꾸게 되신 계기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는 대학생 때 친구들한테 되게 버릇처럼 하던 얘기가 있는데 그게 이제 예술이 세상을 바꾼다 였었어요. 그리고 내가 그 일에 동참하면 되게 좋겠다라는 말을 종종 했었는데 그렇게 된 게 이제 제가 문화예술 기획자를 꿈꾸게 된 계기인 것 같아요.
문화예술기획자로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경험 중에 기억이 남는다든지 혹은 다른 꿈나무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게 있을까요?
물론 인턴도 해보고 다양한 자원봉사도 해보고 해봤는데 저한테 가장 인상 깊었던 활동은 KEF라고 한국국제교류재단에서 하는 이제 프로그램 중에 박물관이나 아니면 이런 다양한 이제 국제기구에 인턴을 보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그 프로그램 중에 잘츠부르크 글로벌 세미나라는 이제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에 있는 이제 세미나 같은 거를 조직하는 국제기구에 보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저는 거기를 지원을 했었거든요. 다른 나라의 사람들은 문화예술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한번 겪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지원을 하게 됐고 그렇게 잘츠부르크에 가게 되었어요. 제가 갔을 때는 운이 좋지 않게도 문화예술 포럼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배운 거는 문화예술 정책인데 내가 경제라던가 아니면 환경에 대해서만 이렇게 업무를 돕고 있는 상황이 되어서 그 조직에 있는 그 문화예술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담당자한테 가서 내가 한국에서 문화정책을 공부를 했고 나는 이거를 하고 싶어서 들어왔는데 지금 내가 도울 수 없는 게 있는 게 없어서 좀 안타깝다. 혹시 나한테 필요한 업무가 있다면 나한테 좀 맡겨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마침 축제 관련된 큰 행사를 개최를 할 거다. 근데 그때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연사들이 참여하면 좋을 것 같으니 그럼 한국에 있는 축제 전문가를 소개해다오라는 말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대학원에 다니면서 만났던 교수님이나 아니면 축제 전문가분들을 이렇게 list up을 쫙 해서 드렸었던 경험이 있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인턴이 끝나고 한국에 돌아왔을 때 저한테 업무를 줬던 담당자분도 한국에 마침 일정이 있어서 오셨어요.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 너가 그때 말했던 축제 전문가 중에 한 명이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 있다. 한번 같이 만나서 우리 있을 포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라고 해서 같이 만나서 그때 굉장히 뿌듯했고, 그리고 내가 한국에서 배웠던 경험을 이제 다른 나라인 오스트리아로 연결해주는데 도움이 되었구나 하는 뿌듯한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결국에 결론적으로 우리 영지님이 문화예술 기획자로서 가지고 계신 그런 비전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비전. 이거는 문화예술 기획뿐만이 아니라 그냥 제 인생 전반에 대한 저의 약간 가치관, 신념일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다른 사람들이 조금 더 행복한 경험을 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행복을 전파하는 가운데 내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 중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문화예술 기획이라고 생각했고, 아이들이나 아니면 그냥 성인들이나 할 것 없이 문화예술을 통해서 하루하루 조금 더 반짝거리는 행복을 발견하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신념입니다.
멋있는 행복전도사.
<laughs>
네, 지금부터는 영지님의 두 번째 직장, 작가로서의 <laughs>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최근 텀블벅을 통해서 어떤 책을 굉장히 잘 팔았다고 소문이 났는데 어떠한 책이었는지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제가 불티나게 판 그 책은 요 치즈책인데요. 안에 내지도 엄청 예쁘게 만든 이 책인데, 이 책은 치즈 사전이라고 저희는 텀블벅에 홍보를 하면서 판매를 했는데, 그 치즈의 종류와 그리고 치즈와 어울리는 와인, 그리고 치즈를 활용한 레시피 등을 담은 책입니다. 제가 집들이 같은 거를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제 요리를 즐겨 하는데, 요리를 즐겨 하다가 식재료에 대한 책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치즈책을 만들게 됐어요.
Cheese in my fridge.
네, Cheese in my fridge고, 요게 사실 In My Fridge가 이제 시리즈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치즈지만 이 다음 거는 올리브, 그리고 그 다음 거는 피클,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나올 예정인데, 이 세 가지의 가장 주된 특징은 모두 다 술과 잘 어울린다 입니다.
그러면 영지님은 원래 책을 쓰고 싶으셨던 그런 꿈을 가지고 계셨는지 어쩌다가 그런 사이드 잡을 기획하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원래는 글을 쓰는 거를 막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문장을 쓰는 게 너무 어려워서 나한테 출판을 하는 일이 세상에 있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되게 감사하게도 저의 이제 파트너라고 해야 되나요? 남자친구가 출판업을 하고 있고, 이제 책 쓰는 게 생각보다 되게 즐거운 일이다라는 거를 본인을 통해서 많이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러면 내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책을 한번 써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운이 좋게도 되게 좋은 컨텐츠를 생각해내게 돼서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실질적인 팁인데 사실 이렇게 처음으로 상품을 기획하고 판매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텀블벅이나 와디즈 이런 플랫폼을 잘 이용을 하잖아요. 영지님께서 텀블벅 플랫폼을 사용해보셨던 경험이 어떠셨는지 다른 분들에게도 추천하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무조건 추천하는데 사실 최근에도 이제 제 지인 중에 한 분이 이제 인센스 스틱 같은 거를 만드는 거를 한번 기획을 해보고 싶다고 해서 이제 이런 플랫폼을 찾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무조건 텀블벅을 추천한다라고 했던 이유가 물론 수수료도 떼는 게 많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텀블벅이라는 시장이 되게 좁기는 하지만 내 상품성이 있는지를 테스트해보는 게 사실 어렵잖아요. 그냥 뭐 마켓에 가서 팔기도 어렵고 네이버 스토어에 이렇게 딱 올리면 남들이 아는 것도 아닌데 텀블벅은 그 상품성을 테스트해보기에 되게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더군다나 내가 이렇게 아직 상품의 실체가 없을 때도 이제 사람들이 컨텐츠를 후원을 해주는 거여서 초기 자본이 되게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텀블벅이나 와디즈 같은 플랫폼은 아마 내가 이제 막 발을 디디려고 하는 단계다 하면은 추천드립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수수료는 혹시 몇 프로 정도 될까요?
제가 그걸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한 20% 정도였던 것 같아요. 꽤 큰 금액이죠.
실제 시간 체력 관리는 어떻게 하셨는지, 하루에 얼마 정도를 이 잡에 투자를 하셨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합니다.
그냥 시간이 있으면 했어요. 진짜 바빴을 때는 점심시간에도 이제 맥북 들고 나와서 밥 먹으면서 뭐 글을 좀 다듬거나 한 적도 있었고, 그리고 일단은 퇴근하면 바로 이제 맥북을 들고 카페나 집으로 가서 한 최소 2시간 정도는 계속 글을 쓰거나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 관리라는 거는 다를 게 없이 그냥 시간이 있으면 썼다. 그리고 잠을 조금 줄였다인 것 같고, 체력 관리는 제가 다행히도 이제 막 엄청 바빠지기 전에 운동을 좀 많이 했었고, 그리고 이제 좀 체력을 길러놔서 좀 덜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 엄청 바쁜 시기에 체력 관리를 한다는 건 조금 말도 안 되는 얘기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본인의 잡이 이미 메인 잡이 따로 있다면 그 서브 잡은 사실은 그 남은 시간을 축내면서 하는 일이라 아마 조금 내 몸과 <laughs> 내 잠을 희생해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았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권영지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인터뷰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영지님은 과거에 학교 다닐 때 어떠한 사람이었는지 궁금해요.
저는 고등학생 때는 엄청 조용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좀 내성적인 편이었고, 그리고 좀 소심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대학교 들어오면서부터 조금 더 많은 사람 만나고, 그리고 다양한 환경에 노출되면서 지금처럼 좀 이렇게 좀 적극적인 성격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때 꿈꾸던 본인의 모습과 지금 현재 영지님의 모습이 얼마나 비슷하고 또 얼마나 다른지 궁금해요.
고등학생 때 제가 꿈꾸던 모습은 약간 세계 여기저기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저의 모습을 그렸었거든요. 근데 대학교를 다니고 대학원을 다니면서 그런 경험들은 충분히 했었던 것 같아서 제가 꿈꾸던 그때 그 모습대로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은 사실 그때 내가 그렸던 모습보다 조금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좋아. <laughs> 그리고 개인적으로 커리어적으로 꿈꾸는 모습이 있다면?
이거는 커리어적으로도 그렇지만 좀 여유가 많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책도 하고 이런 지금 인터뷰 같은 것도 하고 회사도 다니는데 저는 종종 불안하거든요. 종종 허둥지둥대고 시간에 쫓기듯이 사는데 그렇지 않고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내가 가진 다양한 것들에 만족하며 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흰머리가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 그런 나이가 되면 1, 2, 3층에 있는 단독주택에 살면서 1층은 사람들이 쉽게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꾸며놓고 다양한 사람들이 와서 나의 음식을 맛보고 그리고 나와 함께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소박한 꿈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인터뷰가 거의 마무리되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열심히 살고 계신 우리 영지님에게 해주고 싶은, 본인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불안해하지 말아라. 일을 할 때도 그렇고 그냥 평상시에 청소를 할 때도 그렇고 저는 종종 쉽게 불안해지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사실 없다고 생각해요. 조금 불안해하지 않고 그냥 그 상황을 좀 즐기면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마음을 길렀으면 좋겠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불안해하지 말아라.
불안해하지 말아라!
<laughs> 이게 제가 책을 가지고 왔는데
진짜?
왜냐면 제가 뽀영다에서 만들어주신 질문지를 봤는데 너무 너무 이렇게 세심하고 따뜻한 거예요. 그리고 저를 인터뷰해주시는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해서 제가 책을 이렇게 두 분께 드리려고 준비해왔습니다.
대박.
권영지 작가님의 첫 사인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제가 근데 악필인데 괜찮으려나 몰라요?
아유, 보고 내신다 했잖아.
언니, 잼 해줘, 잼.
잼 할까?
잼 좋은데?
왜냐면은 잼이 종류가 진짜 많고 우리가 안 먹어본 잼이 다른 나라엔 겁나 많단 말이야.
언니 몇, 맞아, 맞아.
저도 잼 좋아요.
아, 진짜?
그러니까 언니 그거 독립출판에서 최소 몇 부 인쇄해야 되는 건지. 최소 몇 부 인쇄?
500부.
최소 비용은?
500부 인쇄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출판을 어떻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첫 번째로 출판에 필요한 그 인디자인 이런 거 있지 않나? 그죠? 그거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인디자인은 사실 제가 안 했어요. 근데 제가 안 했고 이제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같이 진행을 했는데 제 친구는 인디자인을 독학을 해서 공부를 했고 실제로 책을 출판한 경험도 있는데 요즘에는 인디자인을 설명을 해주는 유튜브라던가 이런 책 같은 게 되게 많은데 저도 사실 도움받았던 책 중에 하나가 북디자인 올인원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북디자인 올인원은 뭐 출판에 대한 가이드뿐만 아니라 뭐 인쇄소 알아보는 방법, 그리고 종이 아마 질도 다 다르다는 거는 일반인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뭐 몇 100g, 120g, 130g.
맞아. 종이
맞아, 저
어,
두께와 질감.
알아요.
음, 맞아요.
엽서 인쇄할 때도 그거 골치 아팠거든요.
뭐 몽블랑, 뭐 화이트 스노우 이게 다 다른데 내가 이 종이가 어떤 느낌인지 인쇄소에 가보지 않으면 잘 모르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그 북디자인 올인원에 이제 샘플북이 있는데 그거를 받아보시면 종이가 다 샘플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걸 만져보고 이제 아, 이 종이는 이런 느낌이구나 하고 선택할 수 있는 이제 가이드가 되고, 그리고 거기서 인디자인 가이드도 이제 같이 붙어 있어서 그거 보면서 아, 인디자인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조금 배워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도 되게 많이 도움 받았습니다.
독립출판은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어쨌든 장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최소 인쇄 부수라던가 이 정도 자본금은 최소한 필요하다 이런 거 있을까요?
음, 근데 그거는 정말 내가 인쇄를 몇 페이지를 하느냐, 그리고 내가 색깔을 쓸 거냐, 안 쓸 거냐 하는 거에 따라서 진짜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뭐, 저희 치즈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드커버에다가 양장제본이고, 그리고 안에 전부 다 컬러 인쇄여서 사실 이런 경우에는 인쇄 단가가 굉장히 비싸지고, 만약에 이런 걸 다 그냥 안 하고 조금 얇은 종이에 그냥 흑백으로 다 인쇄가 들어가고, 하드커버가 아니라 좀 얇은 커버로 들어간다 할 경우에는 또 단가가 엄청 내려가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종이 질이나 이런 인쇄 퀄리티에 따라서 종이 비용이 좀 많이 달라질 거고,
그럼 대형 서점에는 입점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대형 서점에는 출판사를 통해서 입점을 시키시면 되는데 이제 요즘에는 독립 출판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제가 지금 출판을 했던 이 출판사 같은 경우에도 독립 출판사고, 이렇게 이제 개인 작가들을 도와주는 출판사들이 많아서 출판사를 잘 알아보시고 컨택하셔서 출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독립 출판사 같은 경우는 그런 이렇게 개인 작가들을 발굴하는 것도 사실상 그들의 주요한 미션 중에 하나여서 아마 좋은 원고를 들고 가져간다면 아마 좋아할 것 같고, 그리고 동시에 마음이 잘 맞는 출판사를 고르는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여기 책 뒤에 붙어있는 tasting note는 제가 이 책을 만들 때 정말로 거의 여기 들어있는 치즈의 거의 한 80%는 직접 다 먹어봤거든요. 그리고 제가 혼자 먹어본다고 이제 이 맛을 알 수 있는 게 아니어서 tasting 그런 워크숍 같은 걸 열었었는데, 그때 참가하셨던 분들이 이 치즈에 대한 맛과 향을 기록한 그 이제 포스트잇을 저희가 책 뒤에 첨부하는 걸로 기획을 했습니다.
치즈, 올리브, 피클 친구들을 데리고 작가 인터뷰를 또 왠지 뵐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와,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 두 권 다 만드는 게 목표여가지고 빠른 시일 내로 또 뵐 수 있기를
와,
올해 아주 달리실 계획을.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